当たりそうだなと。お、言った言ったらだ。
ああ、左はい。出すタイミングはあるのかどうか。
うわあ、止まり。
アッパーから左ストレート、レフィリー Choi dong hun 最終ラウンドフィニッシュ。いや、その言葉、鎌谷さんの左ハイ打てたら。
ありがとう。
안녕하세요. 포항팀의 소속 더블지FC 플라이급 챔피언 최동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글래디에이터 3라운드 30초 남기고 이제 TKO 하셨는데 거기에 대한 소감 좀 간단하게 한마디 해주세요.
제가 1년 반 만에 복귀전이어서 긴장도 많이 되고 부담도 크고 링러스트도 많이 걱정이 된 상태였어요. 혹시나 조금 복귀전에 그게 있는지 많이 힘들었고 제가 원하는 만큼 진짜 10%도 안 나온 것 같아서 너무 아쉬웠던 경기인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반신욕도 하면서 수분 감량을 해봤는데 컨디션 저하가 많이 와가지고 저한테는 안 맞는 것 같다. 다음에는 이렇게 안 빼려고 합니다.
기절도 하시고 발작도 일으키신 걸로 제가 <laughs> 옆에서 직접 봐가지고 <laughs>
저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제 관장님이 말씀하시기를 하다가 나오자마자 기절했다, 내가 때렸는데도 <laughs> 안 일어났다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정말 수분 감량하면서 힘든 적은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걸로 이제 컨디션 저하도 많이 와가지고 기량도 많이 안 나오고 체력에서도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서 아쉬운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어떻게든 이겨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이번에 이 시합 끝나고 나서 글래디에이터 플라이급 이제 토너먼트를 진행을 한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차 붙으면서 이제 마지막까지 올라가면은 이제 타이틀전까지 받는 걸로 저희는 그렇게 듣고 있습니다.
따로 콜 아웃 하고 싶은 선수가 있나요?
아니, 딱히 일본 선수들 잘 몰라가지고 저를 원하시거나 그냥 붙여주신다면 그냥 싸워볼 생각입니다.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이제 최종 목표의 길은 UFC이기도 하고 일단은 그쪽으로 가려면 차차 단계 밟아서 RTU까지 일단 나가는 게 일단 첫 번째이기 때문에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한번 나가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갖고 있고요. 제가 거기서 우승을 한다는 보장은 없지만 최대한 우승을 목표로 계속 정진해 볼 생각입니다. 이번에 복귀전을 갖게 된 최동훈입니다.
오래 기다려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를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최대한 저를 알리려고도 노력을 할 거고 좋은 모습만 계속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명인 저를 이제 계속 이렇게 인터뷰 따주시고 계속 올려주시는 장윤태 캐스터님한테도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멋있는 모습으로 계속 UFC까지 나가는 모습 같이 함께 여정을 떠나보시는 거 어떻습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Cause I don't give a fuck what you say. Yeah, I'ma do shit my way. So you can go kick rocks, I'ma stack bricks up, build what I want to make. Yo, I got a lot of shit to say, so I'ma do this every day. I'll be writing things until I'm fucking buried in my grave. 6 feet.